자, 이제 어, 챕터 열 번째에 있는 관계대명사에 대한 얘기를 합시다. 관계대명사에서 우리가 일에서는 여덟 가지에 대한 용법이 설명이 되는데, 자, 관계사가 뭔지부터 알아야 돼. 관계사 하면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자, 봐라. 접속사하고 대명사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가 있고, 접속사하고 부사 역할을 하는 관계부사가 있는데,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 모두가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다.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있고, 관계부사는 선행사가 시간, 장소, 이유, 방법에 따라서 한 네 가지 정도로 종류가 다양해진다라는 거지. 결국은 공통분모가 뭔지 봐봐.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는 공통분모가 뭐다?
접속사.
그렇지, 접속사. 이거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일단 맨 먼저 포인트 원으로 갑시다. 자, 포인트 원에 아주 쉽다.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것이 있는데, 자, 주격 관계대명사는 밑줄 관계사절 안에서 주어 역할을 한다 이 말이야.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그 문장에 주어가 있으면 되나?
아니요.
주어가 있으면 안 돼. 왜? 관계대명사가 주어 역할을 해버렸기 때문에. 예문을 보자. Jane is a student. 자, Jane이 학생이야. 그녀는, 그러면 이 학생인 a student와 she가 같은 사람이지.
네.
이렇게 같은 사람일 때 이 두 개를, 이 she가 봐라. 문장이 지금 이건 두 개잖아, 그지? 근데 who를 써버리면, 자, 이게 이제 접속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앞에 걸 수식하게 되지. 그럼 문장이 몇 개로 바뀌노?
한 개.
그렇지. 자, 두 개의 문장에서 몇 개로 만들자?
한 개요.
하나로 만들자 이 말이야. 그러면 접속사를 써야 되거든. 그게 바로 who가 된 거야. 그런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이 종류가 네 가지가 지금 이랬단 말이야. 그거는 선행사가 누군지에 따라서 다른 거야. 자, 첫 번째, 선행사가 만약에 사람이다.
맞지? 그 다음에 동물과 사물이다. 그 다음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하지. 사람, 동물, 사물, 사람, 동물 같이 있고, 사람, 사물 같이 있고, 최상급, 서수, thing 이것으로 끝나는 말이나 only, very, all, every가 포함됐을 때는 뭘 쓰자?
백.
That. 그 다음에 선행사가 X다 이 말은 선행사가 있나 없나?
없어요.
없다는 말은 선행사가 관계대명사에 포함이 된 거야. 자, 그러면 각각 사람일 때는 who, 동물 사물일 때는 which, 그 다음에 that. 자, 선행사가 없을 때는 what. 이해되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어, 가장 기본적인 이 네 가지의 선행사에 따라서 종류가 달라진다는 걸 기억하고, 플러스 팁을 보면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있죠, 그죠? 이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는 뭐가 된다? 자주 뭐가 된다?
생략.
생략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생략이 되고 나면 뒤에 뭐가 남느냐? 바로 분사나 형용사가 남아있어. 근데 그 밑에 예문을 보면 that was 이게 생략이 되고 나니까 broken 이라는 과거 분사가 남아있죠, 그지? 요것도 기억을 좀 해야 된다. 자, 이제 A를 가보면 여기서 틀린 걸 찾아라 했어. 일단 선행사를 먼저 봐야 돼. 봐라. A cat 이게 선행사야. 선행사가 있으면 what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되지. 그 다음에 the person이야. 이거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람.
사람.
사람인데 which 되나?
아니요.
who로 바꿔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앞에 봐라. 이 앞에 있으면 선행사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선행사가 없으면 뭘 쓰라 했어?
What.
그래, which는 반드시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
선행사.
선행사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the boy and the cat. 이거는 지금 선행사가 몇 개고?
두 개.
그래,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진 거 아이가?
예.
그럼 사람하고 동물하고 같이 있지?
네.
그때는 who를 쓰나?
아니요.
자, 뭘 써야 된다?
네.
That. that을 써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 이 여러분들이 선행사에 따라서 관계대명사가 달라진다는 거를 이 A에서 지금 설명하는 거야. 알겠나?
쌤, 저 일 번에 그 뭐지? That 말고 which 써도 되죠?
상관없습니다. That도 되고 which도 가능하다. 자, 이제 B를 보면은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꾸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선행사와 대명사를 찾아야 돼. 자, 선행사. Bring the book. 이게 선행사제. 맞지? 이걸 받아가는 게 누구야? It, it. 맞지? 그러면 요 it이 누구로 바뀌었어? Which나 누구?
That. 자, 이 it이 사라지면서 요렇게 바뀐 거다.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I saw a girl. 자, a girl 이게 선행사제. 그 다음에 she, 그녀가 이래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 she가 뭐로 바뀌노? She가 who로 바뀌는 거야.
Who.
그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선택해. 그대로, 그지? 그 다음 삼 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She gave me a tiny doll. 맞지? 얘가 선행사다. 그 다음에 it. It was made of wood. 나무로 만들어졌다. 여기서 it이 which나 누구, which나 누구, that. 이거로 바뀌고 나머지는 그대로. 됐어. 자, 이게 대명사들이 전부 다 관계대명사로 바뀌는 거야. 그 다음, 그녀는 나를 어떤 소년에게 introduce가 뭐지?
소개하다.
그러면 이제 소년이 선행사제. 그 다음에 he가 이 소년을 받아가제. 이때 이 he를 누구로 바꾸노? 이때 he를 who로 바꾸어서 연결하면 된다 이거지. Tom has two cats and dog. 자, 이제는 고양이 두 마리하고 개 한 마리다. 이걸 받아가는 게 누구야?
They.
그렇지. 이 they가, 그지? They. 그리고 이 they를 누구로 바꿔?
Which.
Which나 뭐 that으로 이 they를 바꾸면 되겠지.
아니, That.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고. 됐지? 그 다음에 comic book 하면 만화책이잖아. 그지? 자, 얘가 선행사다. 그 다음 이거 받아가는 게 뭔데?
It.
It. 됐지? 그러면 누구로 바꿔야 되는 it을?
Which 나 that.
어, which나 또는 that. 이것으로 바꾸면 되겠지. 나머지 앞뒤에는 선생님이 지금 손을 안 댔단 말이야. 알겠어? 왜? 명사와 대명사를 합쳐서 관계대명사로만 바꾸면 되고 나머지는 손댈 이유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거라. 이해됐지, 그지?